또 이제 한 가지 제가 빼먹은 거는 뭐 아까 제이슨이 그 엔에프엘이랑 질렛 스타디움 갔을 때 느꼈던 그 웅장함이나 아니면 동기부여 같은 것들을 전 어디서 느꼈냐면은 그 보스턴 가가지고 이제 하버드 대학교랑 이제 또 엠아이티 갔을 때 그때 엄청 느꼈어요.
음. 음. 엠아이티를 갔죠. 네.
왜냐면은 약간 저는 그런 쪽에 대한 욕심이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그 외국 아니 그렇진 않고요.
또 가요.
<laughs> 외국에 있는 대학에서 대학 생활을 하는 것에 대한 환상이 좀 있어요.
<laughs> 음.
물론 가면 힘들겠지만 그리고 그럴 능력도 부족하지만 한편으로는 예, 그런 생각들이 좀 있어가지고 어, 그런 상태에서 가서 이제 캠퍼스를 거닐고 또 저희끼리 얘기 되게 많이 했거든요.
음. 아유.
뭐 이 대학교 학생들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을까?
음.
여기서는 어떤 걸 배울 수 있을까? 뭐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 학교를 다니면은 뭐 식당은 어딜 가고 뭐, 뭐 운동은 어디서 하고 뭐 강의실은 어디서 수업을 듣게 될까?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었는데 재밌더라고요, 그런 게. 그러면서 아 이게 환경 음, 에 그런 환경에 놓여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필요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어, 내 실력을 쌓아야겠구나. 왜냐면 언젠가는 한 번은 꼭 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, 그런 점에서.
그렇죠.
네.
사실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자신 주관적으로 판단해서 나보다 뛰어난 사람들의 생활 방식과 생활 환경을 파악하면 아, 나도 저렇게 살아야겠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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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저렇게 살면 나도 저 사람을 따라갈 수는 없더라도 하지만 나의 발전에 충분히 도움이 되겠다를 진짜 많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, 맞아.
예.
아무튼 어떤 그런 작은 사건들의 연결고리가 모이다 보면은 인생의 어떤 지점에서 내가 목표했던 바를 이룰 수 있는 순간이 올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.
예.
그렇다 보니 한편으로는 이제 제이슨도 미국에 대한 그런 어떤 선망이랄지 뭐 여러 가지 꿈 같은 것들이 있었으니까 직접 가서 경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잖아요, 지금도.
기회를 바뀌었죠. 네.
예. 그러니까 언젠가는 저희가 이제 또 미국에 또 놀러 가게 돼서 놀러 가는 게 아니라 거기서 또 저는 뭐 학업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예.
어떻게 될지 모르죠. 예.
그러면서 만나면 또 새로울 것 같아요.
예.
아, 그러면 이거 하나 이거 어떨까요? 뭐 여행에서 저희가 후회했던 거, 예.
후회했던 것, 아쉽던 것.
아쉽던 거, 후회하기보다는 예.
음.
생각보다 그게 되게 많았어요.
뭐가 있었을까요? 저는 사실 후회한 건 없었는데.
아, 아니 저는 있어요.
뭐요?
뭐냐면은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예, 뭔지 알겠죠?
아, 음. 맞아요. 뭔지 알겠어요.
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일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타워 더 락 올라가서 봤던 야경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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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거를 저희가 넋이 나가가지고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.
<laughs> 맞아요. 촬영도 못했어. 예, 맞아요, 맞아요.
일단 사람도 너무 많긴 했는데 그래도 사진으로 남겨놨기에 망정이지.
예, 예. 그렇죠.
근데 생각해보니까 어, 야 그거 영상 찍었어? 이랬는데 아무도 안 찍었더라고요.
그리고 사실 이 친구도 제가 먼저 나가고 나서 히스도 사실 혼자서 우드버리 아울렛 갔다 왔었잖아요.
네. 음. 아 맞아 맞아.
저는 사실 거기를 가- 가본 적이 없어요.
맞아 맞아.
제가 쇼핑에 그렇게 관심이 없어가지고.
맞아 맞아.
근데 만약에 이 친구가 그 우드버리 아울렛에서 비디오를 찍어서 만약 우리가 유튜브 제 그 이제 미혼남으로 바뀌었는데 미혼남 채널에 올렸다면은 쇼핑을 하는 분들에게 좀 더 큰 정보가 되지 않았을까 사실 그런 생각도 듭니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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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 맞아요.
네.
뭐 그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어 뭐 얘기 나온 김에 우드버리 얘기 잠깐 삼천포로 빠졌다 가자면 어 뉴욕에서 우드버리 갈 때는 어 그냥 그 버스 타고 가면 돼요.
네. 음.
뉴저지 쪽이다 보니까 멀지 않거든요. 그 버스로 제가 한 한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이 배차 간격이 그 꽤 있다 보니까 뭐 한 시간에 한 번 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뭐 막히지 않는 시 뉴욕도 이게 그 출퇴근 시간에 교통 정체가 심하거든요.
그렇죠.
왜냐면 뉴저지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. 그래서 그 시간을 피하려면 최대한 아침 일찍 나가셔서 쇼핑을 하시고 그러고 한 세 시쯤 되는 차를 타고 들어오시면 딱 저녁 먹을 시간에 도착합니다.
그럼 결국에는 만약에 쇼핑할 거리가 많으면 결국 렌트하는 게 좋겠네요, 차를.
예. 그렇죠.
그렇죠?
아 그게 되 그래서 그 뭐 어떤 그런 여행 카페 이런 데 보면 동행 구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, 렌트 이렇게 해 가지고.
예. 예. 음. 렌트해 가지고. 음.
또 그 안에 있던 브랜드들을 얘기 드리자면 뭐 엔간한 건 다 있어요. 예. 그리고 굉장히 저렴한데 이제 특히나 저렴한 어 브랜드들이 나이키랑 폴로.
음.
예 그리고 또 뉴발란스 이 정도?
이 예.
언더아머도 좀 가보진 않았지만 쌀 것 같고.
이번에 폴로 하나 뒤에 건졌잖아요.
아 그쵸, 그쵸, 그쵸.
한번 예를 들어보시고.
예를 들면은 이 정도예요.
예.
뭐 폴로는 어느 정도로 싸냐면 뭐 한국에선 폴로 셔츠 사면은 뭐 한 십 십 십만 원 이상 들잖아요.
음.
근데 거기는 이제 사십구 불, 또 clearance 들어가는 거는 뭐 삼십구 불에도 사요. 예, 그렇게 사고 또 제일 크게 건 건졌던 거는 그 폴로 엠블럼이 자수로 박혀있는 바지를 제가 면바지를 샀는데 이게 어 제가 오십팔 불 줬거든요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그 아울렛에 갈 일이 있어 가지고 가서 봤는데 정가가 이십오만 육천 원, 할인가가 십육만 얼마였어요. 근데 저는 오 오십팔 불 줬으니까 거의 뭐 거저로 산 거죠.
아, 이건 너무 진짜 이게 한국 폴로가 양아치인 건지 <laughs> 좀 미국 아니면 미국의 폴로가 엄청 엄청 싸게 파는 건지 참 구별이 안 갈 정도로 가격 차이가 심하네요.
아 그쵸. 예. 예. 그렇죠. 그쵸.
만약에 미국 가시고 싶으시면 쇼핑을 많이 하고 싶으시면 꼭 캐리어는 이십팔 인치 정도로 큰 걸로 그냥 큰 걸로 그냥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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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저희가 보스턴에 갔을 때도 이제 아울렛을 한번 들렸어요, 우연치 않게.
맞아요, 맞아요. 네.
그래서 제가 이제 관심이 있는 그 브랜드가 폴로다 보니까 폴로를 갔었는데 좋았던 점은 우드버리 폴로가 훨씬 크긴 커요. 근데 취급하는 품목이 차이가 있어요. 그게 또 차이예요.
음.
그거랑 또 아울렛은 미국 아울렛은 무조건 어 그런 쿠폰 같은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.
음.
무조건 쿠폰북 지참하시고 인 인포메이션 데스크 가면 다 있어요.
음.
거기서 지참하시고 그리고 어떤 예를 들면은 어 어떤 브랜드의 온라인 샵에 가입을 하면은 그 할인율이 막 이십 퍼센트로 추가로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훨씬 싸져요.
어, 맞아요. 그랬었죠. 네.
예. 그런 점들. 그래서 뭐 선물하시거나 개인적으로 쇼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뉴욕에 갔다 하면 우드버리는 꼭 가보시는 게 예 좋습니다. 예.
이 정도면 진짜 멋진 후기 동영상인 것 같네요.
그렇죠. 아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요.
예.
아, 우드버리 아쉽네요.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.
그리고 또 뭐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아 전 그거. 그 저희가 이제 첼시 마켓 갔다가 그 우연히 예 그냥 어 가다 보니까 '어 여기 어디지?'
음. 아.
하고 갔던 데가 그 허드슨 리버 앞에 있는 어떤 작은 공원이었는데 거기서 저희가 이제 마지막 날이었 마지막 날 전날이었거든요.
그쵸. 음. 맞아요.
그렇다 보니까 이제 아 뭐 저는 아니었고 제이슨이 이제 그렇죠.
저의 그, 그 다음날 이제 출국이다 보니까 같이 있을 수 있는 본격적인 마지막 날이었죠, 이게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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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 이제 제가 약간 이제 그때부터 영어 뽕 맞기 시작해 가지고 영어를 살면서 했던 영어 중에서 제일 많이 했었어요. 그래 가지고 <laughs> 저희가 되게 웃긴데 되게 지금 생각하면 되게 웃긴데 되게 진지한 얘기를 막 했어요.
잘하더라고요. 음, 영어 잘했어. 아주 잘하더라고. 깜짝 놀랐어. 네. 맞아요.
예.
심지어 영어로.
예. 그걸 영어로 막 하면서 아우 예 그거를 찍었어야 되는데 그 내용이 뭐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뭐였냐면 이 제가 했던 얘기 중에 기억나는 게 어 "삶은 완벽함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어 그냥 살아나가는 그 과정 자체다."
네, 공원에서. 네, 기억납니다. 네.
그래서 제가 뭐라고 영어로 표현했었더라? "Life is not about perfection, just a progression."
음.
이렇게 얘기했거든요.
그쵸. 음.
<laughs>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느꼈냐면은 저희가 이제 뉴욕 여행을 갈 때 아무래도 막 계획을 막 짜가잖아요. 여기는 몇 시까지 갔다가 여길 들렸다가 여길 가자. 이런 계획을 다 짜고 갔는데 계획대로 됐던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없었어요. 예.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그 허드슨 리버 파크처럼 계획에도 없던 거였는데 가 보니까 너무 좋았던 곳들도 많았고.
음. 맞아요. 저도 못 가봤는데 그냥 어쩌다 가본 건데.
예.
예.
뭐 그 헛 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보스턴 가서 아울렛 갈 줄은 상상도 못했고.
진짜 전혀, 전혀.
예. 그러니까 막 그런 생각지도 못했 그러니까 '계획한 대로 삶이 흘러가는 건 아니구나. 어 아무리 완벽함을 추구하는 삶이라고 해도 어 삶이라는 것은 그냥 살아나가면서 그때그때 적응을 해 나가고 또 한편으로는 그 작은 것에서 오는 행복, 그런 작은 행복들, 어 결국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행복이라는 것도 어 일상 속에서 찾으려고 하면은 충분히 많이 찾을 수 있구나.
그건 아니죠. 절대로. 예. 음.
그래서 현재의 삶을 항상 소중히 하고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, 그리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들 이런 것들에서 의미를 찾으려고 하다 보면 어 훨씬 더 삶이 재밌을 것 같아요.
그쵸.
실제로도 여행 갔다 와서도 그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삶을 대하는 attitude 자체가 바뀌더라고요.
삶에 대한 의미를 찾는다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렇죠. 음.
이게 남들과 괜히 비교하고 남들은 잘 살고 나는 왜 이러지 이렇게 계속 비교하다 보면 자기 삶이 계속 비참해지는 것 같아요.
음. 음 맞아. 음.
하지만 본인이 갖고 있는 컨셉이라든가 목표라든가 꿈이 있고 거기에 의미를 찾으면은 거기서 이제 하나하나씩 완성해 가면서 본인의 인생이 정말 점점 이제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완벽에 가까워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음. 음. 그쵸. 아 그리고 제이슨 씨 거기 아쉬운 거 하나 더 있을 텐데. 잃어버리신 거 있잖아요.
아이씨.
그 혹시 제 유튜브 영상 보셨으면 제가 그 질렛 스타디움 갔다 와서 팔찌를 끼고 있었을 거예요.
그 자세히 보시려면 어디 나오면 어디 나오냐면은 저희가 그 주유소 팁.
그 주유소, 네, 주유소 팁 할 때.
음.
근데 그게 뉴욕에서 어떤 물론 제 잘못이긴 하죠. 그 화장실 분명히 놔두고 갔는데 없어져 없어져 가지고 그게 이십사 점 구오 달러였을 거예요.
아, 비쌌지.
그게 지금 환율 한 이십이만 팔천 원짜리인데 이만 팔천 원짜리를 이틀 끼고 없어졌어요.
그렇죠. 음. 특히나 그거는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.
그렇죠. 페이트리어츠의 뉴잉글랜드 페이트리어츠의 그 로고가 박혀 있는 팔찌였으니까.
예. 음. 그게 되게 아쉬운 건데 그래서 제가 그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제이슨 씨가 이제 당분간 제가 있는 이 한국 땅이랑 어 멀어지다 보니까 이제 그 떨어져 있는 기간이 너무 아쉬워 가지고 작은 의미 있는 선물을 하나 해주자 싶어 가지고 어 뭘 해줄까 하다가 그 팔찌가 생각나는 거예요.
음.
너무 아쉬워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. 아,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그거 인터넷으로 직구하거나 뭐 다 있을 거다 했는데 제가 한 두 시간 찾았거든요. 못 찾았어요. 아마존에서도 못 찾아봤고 그러니까 제가 하다못해 아마존 그 미국 사이트 들어가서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뭐 영상에도 나중에 나오겠지만 예, 장갑을 사줬는데 뭐 어차피 가면 이제 또 많이 플레이하지 않겠어요? 네.
그렇죠. 네.
그래서 이제는 뭐 본격 어, 저는 이 영상에 대한 피드백을 주변에서 많이 받았던 게 어, 너무 좋다. 왜냐면은 그 우리는 항상 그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행에 대한 어떤 환상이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
음. 음.
근데 그런 경험하지 못하는 것들을 간접적으로나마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. 첫 번째.
그렇죠. 예.
두 번째는 되게 꿀팁이나 정보들을 많이 얻을 수 있어서 좋았다.
음.
세 번째는 이제 뭐 이건 제가 생각하는 앞으로의 제이슨 씨가 운영할 채널의 장점이 될 것 같은데 반대로 여행을 갔을 때 느끼는 그런 감정들은 되게 고조돼 있는 상태고 좀 내 현실의 삶이 아니라 놀러 온 거기 때문에 더 약간 과장되어 있는 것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.
음. 그렇죠. 음. 여행뽕이랑 생활뽕은 다르죠.
그렇죠.
예.
근데 이제 제이슨은 아예 당분간 그쪽에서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시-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어떤 감정들을 혹은 한편으로 다른 면에서는 어 실제로 살아보니까 어 이런 점들은 되게 정보 전달하기에 좋을 것 같아.
음.
꿀팁들 뭐 그런 것들 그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앞으로 구독하시는 분들은 어떤 것들을 느끼실 수 있냐면 약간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도움이 될 거고 한편으로는 뭐 유학이나 아니면은 방, 뭐 주재원 발령이나 이런 것 때문에 외국에서 생활을 하시게 될 분들, 이민을 가실 분들 이런 분들은 진짜 실생활에 대한 정보들은 많이 없잖아요.
음. 음. 음.
여행에 대한 정보는 많아도 그런 꿀팁들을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아까 얘기했던 거 연장선으로 음 아까 얘기한 것처럼 꼭 관광지나 이 뭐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유명한 스팟들 그거 말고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의미를 찾으면은 굉장히 굉장히 좋은 곳도 있잖아요.
음.
예를 들면은 앞, 저 앞으로 어디서 살게 될지 모르겠지만 살게 될, 살고 있는 곳 근처에 있는 뭐 벤치랄지 공원이랄지 뭐 이런 데도 있을 거고, 또 이제, 이제 저는 출연할 수 없겠지만 이제 그쪽에서 알게 되는 다양한 이제 네트워크 망들이 있겠죠.
음. 음.
인적 네트워크가.
그쵸. 네.
이제 한국인보다는 외국인도 또 많이 출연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그쵸. 네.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를 할 예정이고, 아 진짜 진짜 말 그대로 출연할 수 없다는 면이 좀 아쉽긴 한데, 음.
네. <laughs> 아니요. 근데 또 언젠가 한번 또 놀러 가면은 예.
언젠가 또 자 마무리 다시 하자면은 다시 본론으로서 여행 이번 여행을 통해서 진짜 많은 걸 느끼고 많은 즐거움을 받았고, 그리고 앞으로의 인생을 살 때 어떻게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각오도 많이 얻고 생활 방식에도 상당히 많은 변화를 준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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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
정리를 하자면 이제 다소 중구난방하게 얘기를 했지만 뭐 저희가 얘기했던 것처럼 첫 번째로는 많이 알고 갈수록 더 많이 느낄 수 있다.
네. 음.
그러니까 최대한 사전에 좀 여러 가지 정보들, 꼭 관광지에 대한 정보가 아니더라도 뭐 어떤 역사적인 배경이나 아니면은 어떤 그 사회에서의 이슈나 문화적인 내용들을 많이 어, 수집한 상태로 가시면 더 좋을 것 같고, 두 번째로는 그 외에도 계획하지 않았던 곳에서 오는 즐거움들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런 그 열려 그렇죠.
그쵸. 음. 오픈 마인드를 가지고. 음.
열려있는 개방적인 문화에 노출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.
음. 음.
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여행을 통해서 무엇이 나를 다 바르, 바, 나를 다른 방향으로 이끌 수 있을까?
음.
긍정적인 다른 방향으로 이끌 수 있을 것인가를 한번 고민해 보면서 여행을 다니는 것이 아주 좋을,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음. 그렇죠.
네.
왜냐면 결국에는 여행을 갔다 온 게 의미가 있으려면은, 아, 물론 다 의미가 있지만 어, 단순히 다녀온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려면은 다녀오기 전과 후에 일상이 뭔가라도 변해야 돼요.
그쵸. 네. 네. 맞아요, 맞아요. 네.
하다못해 뭐 저희가 조깅을 하게 되는 거 이런 것들도 큰 변화잖아요.
맞아요. 책을 보거나. 네.
책을 보거나 뭐 그런 식으로 좀 어떤 결코 이 여행, 미국 여행 가는 게 돈이 많이 들잖아요.
음.
비행기값도 비싸고 물가도 비싸니까. 근데 그 돈을 아깝지 않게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어떤 걸 느끼고 갔다 와서 어떻게 살아야겠다라는 걸 정리하는 부분들이 필요하고, 그런 부분에 저희는 어떻게 했었는지를 설명드리는 과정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
그쵸. 음. 그쵸. 네.
그리고 중요한 것은 앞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, 훨씬 더 다양한 콘텐츠로 제이슨이 많은 이야기들을 해줄 테니까 꼭 뭐 구독하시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써주시고 하면 <laughs> 좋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
멀리서나마 응원할 거고요. 저도 꼭, 어, 댓글 많이 달게요.
제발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하나도 안 달았던데 지금까지.
아니, 아니에요. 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그럼 저희는 마지막으로 이제 개인적인, 어, 이야기들을 하면서 정리하고 이제 잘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안녕.
미국에서 볼게요. 바이바이.